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세상 누구보다 가치 있는 존재가 바로 나임을 깨닫게 됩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는 이제 하나님의 가장 사랑받는 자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소명은 나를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서 내가 서 있는 곳에서 당당하게 최선을 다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믿음 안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도움을 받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될 때 더 이상 두려움은 나를 괴롭히지 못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의 인생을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그도 우리와 같이 넘어지고 깨졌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을 멈추지 않았을 때 그의 인생이 어떠했는지를 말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도움으로 강건하며 형통의 복을 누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믿음이 이러한 복을 우리에게 줄 수 있을까요? 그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저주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서 죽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억압하던 죄의 저주와 율법의 저주를 모두 해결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런 면에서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는 실질적인 효력을 발생하게 만드는 법적인 절차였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저주를 대신 지고 죽임을 당했다는 사실을 믿는 모든 사람은 아브라함의 복을 받으며 약속된 성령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그 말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고 믿는 사람만이 참된 복을 받게 됩니다. 참된 복을 누리게 됩니다. 이 사실을 잊지 마시고 이 사실을 널리 전하는 복의 근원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하게 믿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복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들의 심령을 온전히 붙드사 굳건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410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내 맘에 한 노래 있어 나 즐겁게 늘 부르네. 이 노래를 부를 때에 큰 평안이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주 십자가 지심으로 날 구원해 주셨으며 주 예수님 받아 나 평화 누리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나 주님께 영광 돌려 참 평화가 넘치도다. 주 하나님 은혜로서 이 평화 누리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이 평화를 얻으려고 주 앞으로 나아갈 때 주 예수님 우리에게 이 평화 주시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